칠백삼십 번입니다. 두 자연수 엠엔에 대해서요. 두 집합 에이엠하고 비엔이라고 되어 있는데 보시면은 에이엠은요 그냥 m의 배수로 할게요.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B라고 하는 n은 있는데 얘는 n의 양의 약수입니다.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그래서 다 혹시나 해서 하는 말인데 이 약수 잡고 장난칠 때는요, 원래 수학적으로 그 음의 약수라는 말을 고교과정 쓰지는 않거든요. 근데 그 약수라고 되어 있으면 그냥 양의 약수 생각하고 푸셨으면 좋겠지만 학교쌤한테 물어보세요. 오케이? 약수라고 하면은 약수지 양의 약수는 뭐예요? 라고 물어보시면 학교쌤이 어떻게 말씀해 주세요. 이거 확인해 보셔야 돼요. 왜냐면 약수라 생각해도 푸는 거는 내 소신이면 난 그렇게 풀었을 거예요. 근데 아닐 수도 있어요. 의도가 그게 아닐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무조건 계산을 해보셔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좋겠고요. 이렇게
배수는 양의 배수, 음의 배수 이런 거 상관없죠.
뭐?
배수는 양은 상관없죠.
아. 음. 그래서 그것 때문에 좀 확인해 볼 필요성은 있어요. 어, 하여튼 그렇고 이제 에이 투, Q, 에이 쓰리 맞죠? 요거 중에서 가장 큰 원소를 K라 할 때라 돼 있어요. 음, 가장 작은 원소요? 그러면은 잠시만요. 야, 근데 있잖아. 나 지금 잘못 생각하는 거니? 이의 배수하고 삼의 배수에서 가장 작은 원소에 대한 얘기를 하고 싶어요. 그러면은 아마 이 문제가 좀, 좀 불편하긴 하다만 저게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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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 자연수 집합에서 이야기하는 거겠지? 어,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연수 집합에서 아마 이야기하는 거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렇게 됐다고 생각하신다면은 아무리 봐도 K는 육이라고 세팅하는 게 맞을 겁니다. 이렇게 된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맞죠? 이의 배수하고 삼의 배수의 최소 공집합은 육일 거거든요. 그래서 육을 한다 생각하면 좋겠고, 그럼 이제 에이피라고 돼 있잖아. 봐봐. 얘가 여기에 들어갔다 생각하면 이게 있잖아. 배수 집합에서 포함된다는 얘기가 들어갔다고 생각하신다면은 저 P라고 하는 애가 육의 배수가 되면 되거든요. 그래서 아마 P는 육의 배수일 거예요. 이렇게 나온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비큐예요.
합에 B에 이십이래. 그러면 이제 고민하고 싶은 게 얘는 이런 것 같아. 일, 이, 사, 오, 십, 이십 이렇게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보시면은 이게 사십이 이렇게 나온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고, 부족한 숫자가 얼마큼 부족하냐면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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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족한 게 팔 플러스 Q가 부족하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고민을 해봐야 돼요. 계산 똑바로 한 거 맞지? 사십이, 팔 플러스 Q. 그러면은 계산 한번 해보자. 내가 어떤 숫자를 넣어서 팔 플러스 Q를 만들고 싶어요. 맞니? 그래서 Q야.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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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육? 응. 맞죠? 이렇게 나오면 될 것 같아요. 일, 이, 사 있죠? 팔 하나 추가되고 십육. 음, 제일 간단하게 얘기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어요. 또 다른 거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근데 다른 거는 더 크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가요. 팔이니까 이의 세제곱을 무조건 가지고 있어야 되거든요? 아닌가? 다른 게 있나? 아, 근데 이게 케이스가 너무 많아갖고 좀 그래. 음, 모르겠다. 해봤자 최소값이니까 답은 이십이쯤 나오겠다. 이거가 돼요. 틀리면 안 할 거예요. 어, 그래요.
그 십육이 생각이 안 나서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럼